예. 동욱 라이트하게. <laughs> 씨엘 더 라이트하게. 쭉쭉 라이트에 끌린다. 카스라이트.
어쩌죠 그대가 또 생각이 나요. 내 심장이 한 사람만 원해요. 어쩌죠 사랑이 난 겁이 나는데 마주보면 난 또 웃게 돼. 나를 설레게 하는 사랑 숨겨왔던 내 맘 들켜버린 것 같아. 사랑해요 사랑해줘요. 단 하루도 그대 없인 안 돼요. 그대에게 첫사랑 난 아니라 해도 나는 너무 행복해. 보이나요 나의 사랑이 들리나요 심장이 뛰는 소리를. 어쩌면 그전부터 시작된 사랑도 그대일지 몰라. 나를 꿈꾸게 하는 사랑 내게 남은 사랑 모두 다 주고 싶어. 사랑해요 사랑해줘요. 단 하루도 그대 없인 안 돼요. 그대에게 첫사랑 난 아니라 해도 나는 너무 행복해. 보이나요 나의 사랑이 들리나요 심장이 뛰는 소리를. 어쩌면 그전부터 시작된 사랑도 그대일지 몰라. 나 아파도 기다릴게요. 언제라도 그 어떤 모습이라도 내겐 멋질 테니까 그댈 볼 수 있다면 그걸로 난 충분해. 보이나요 나의 사랑이 들리나요? 심장이 뛰는 소리를. 그댄 나의 첫사랑, 내 마지막 사랑, 날 사랑해줘요.
안녕하세요. 강심장의 신동엽입니다.
이동욱입니다.
예, 화요일 밤에는 강심장. 사실 예전에 가고동 이승기 씨가 하다가, 이승기 씨 혼자 하다가 이제 저희가 이렇게 새롭게, 예, 화요일 밤을 책임지게 됐는데, 개그계에서는 뭐 저도 꽤 미남으로 통했는데 이동욱 씨 옆에 서니까 계속 조금 움츠러들고 자신감이 이렇게 결여되는데, 하지만 이동욱 씨 저와의 이 새로운 조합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.
그쵸, 네. 네.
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예.
네, 뭐, 첫 MC 도전인데 떨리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또 흥분되기도 합니다. 이 여세 잘 몰아서 여러분들께 화요일 밤에 즐거움 꼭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지난주까지 이제 또 본인이, 예, 이렇게 이동욱 씨랑 MC 하는 줄 알고 한 달 정도 굉장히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분이 계세요.
네. 네네. 음,
그럼 잠깐 인사를 시켜드리겠습니다.
네네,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예, 예. 예.
음모가 있습니다.
<laughs>
예. 지금 이제 녹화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.
예.
두 분 하여튼 열심히 잘하나 못하나 제가 다 지켜볼게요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
기대의 눈으로.
그래. 아, 이렇게 저를 싸늘하게 쳐다보세요.
안 하면 눈으로.
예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화요일 밤에는 강심장!
예. 동욱 라이트하게. 씨엘 더 라이트하게. 쭉쭉 라이트에 끌린다. 카스라이트. 예. 동욱 라이트하게. 씨엘 더 라이트하게. 쭉쭉 쭉쭉 라이트에 끌린다. 카스라이트.